공지사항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필쌤과 일 대일로 마주보고 여러분들의 재무 고민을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솔트 백일 닷컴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머니피티에 대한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트레이너 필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삼십 대, 사십 대 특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노후자금 고갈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일까? 우리는 이제 뭐 재테크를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말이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 방법, 노후 생활비를 우리가 안정되게 준비하기 위해서 노후자금의 고갈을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많이 보고 또 많이 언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소득 곡선과 소비 곡선이라는 거죠. 소득 곡선과 소비 곡선은 어떤 것이 차이가 있느냐? 우리가 소비는 말이죠. 죽음, 세금, 그리고 소비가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이제 나이가 십 대, 이십 대 때는 서서히 올라가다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아무래도 삼십, 사십, 오십 대 때 돈을 많이 씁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좀 줄어들죠. 이게 좀 줄어들면 감사한데 뭐 잘 안 줄어들긴 하지만 어쨌든 나이 먹으면서 옛날만큼은 조금 소비를 덜 하겠죠. 자, 그러니까 기울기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완만하게 올라갔다 완만하게 떨어지는 것이 바로 소비 곡선입니다. 그러나 소득 곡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십 대나 이십 대 때는 소득이 별로 없습니다. 이십 대 중후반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 소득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정점을 찍고 떨어지겠죠. 자, 이런 그림인데 이 그림을 제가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나요? 한번 찾아보시죠. 자, 어떻습니까? 안 보이신다고? 뭐가 잘못됐지? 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그림에 표시되고 있는 A 부분은 마이너스 식이죠. 이 마이너스는 우리 부모님이 메워주는 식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는 바로 경제활동을 하는 이 식입니다. 그리고 또 마이너스가 나는 게 버는 건 없는데 돈은 써야 되니까 노후에 또 마이너스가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플러스 시기 때 마이너스 시기를 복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이 소득 곡선을 잘 보시면 이 그림처럼 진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까요? 제가 왜 그림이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어느 부분이냐면 육십 세에서 칠십 세, 자, 육십 한대 초반 같은 경우에 진짜 이 정도 소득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육십 대 중반, 또 칠십 대 이런 소득이 있을까요? 실제 현실에서는 우리가 어떤 회사를 다닌다라고 하면 보통 육십 세에 정년을 맞이하니까 아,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어진 다음에 여기서 바로 그냥 떨어집니다. 자, 제가 지금 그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한마디로 말을 해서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져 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퇴직과 동시에 갑자기 소득이 영이 되는 거죠.
어떤 사람도 퇴직을 했는데 퇴직했으니까 뭔가 퇴직하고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뭔가 점진적으로 소득을 줄어들이는 회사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그림이 이 소득 곡선이 잘못됐다. 그래서 이 소득 곡선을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쯤 떨어진 다음에 좀 적더라도 요만큼 가고, 또 이쯤 떨어진 다음에 좀 가더라도 조금 요 정도 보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면 뭔가 우리의 은퇴가 갑자기 소득이 있다가 갑자기 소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굉장히 좀 노후를 보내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뭐냐면 바로 이렇게 은퇴를 갑자기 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하는 은퇴, 일명 저속 은퇴라고 하는데 slow retirement입니다. 이 slow retirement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직장생활 한 십 년 정도 했는데 삼성그룹의 금융계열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두 군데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저희 동기들이 이제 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물론 당장은 아닌데 곧 몇 년 안에 퇴직을 할 것 같대요. 임금 피크제도 이제 좀 있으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임금 피크제가 얼마 안 지나면 이제 퇴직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요즘 월급을 얼마나 타느냐. 필쌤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십 년 하고 때려치고 나왔으니까 모르는데 저희 동기들은 아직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퇴직을 좀 몇 년 앞두고 과연 월급을 얼마 타는지 퇴직금 얼마 타는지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했습니다. 대기업을 정년까지 근무하고 퇴직을 하면 퇴직금은 얼마나 탈까? 물론 이것은 지극히 제가 다녔던 회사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다녔던 회사는 대기업입니다만, 그래서 S그룹의 금융계열 회사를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퇴직연금을 디비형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디비형이라는 거는 최종 받는 월급의 삼 개월치 평균 임금의 근속연수 곱하기 지급률로 나타나게 되는데, 지급률은 그냥 백 퍼센트로 가정을 해볼 거고요. 자, 두 번째, 매년 임금이 올라가겠죠. 근데 뭐 내가 승진을 안 한다 그러면은 어때요? 그냥 호봉 올라가는 거 정도. 옛날에 호봉제, 그러니까 연차가 거듭될수록 어, 물가 상승률이라든가 아니면 회사에서 정한 정도의 약간의 임금 상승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평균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연간 임금이 상승한다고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간에 승진을 하게 되는데, 우리 동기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십 년 만에 나왔지만은 대부분의 동기들은 지금 뭐 부장까지 갈 때까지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렇게 총 다섯 번에 걸친 승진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대리 때 십오 퍼센트, 과장 때 이십 퍼센트, 차장 때 이십오 퍼센트, 부장 때 삼십 퍼센트 임금이 올라간다. 기본 임금이죠. 그렇게 한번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삼성그룹의 금융계열 회사들 같은 경우는 연봉의 상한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연봉이 올라가도 기본급, 보너스 제외한 기본급은 일억 삼천이 한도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세에 입사를 해서 육십 세까지, 그게 삼십삼 년 근무하고 이제 퇴직을 한다. 이때 이제 한번, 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표는요, 상황에 따라, 상황에 따라, 개인의 조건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고, 어떻게 보면 샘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구십 년대 후반에 처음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때 기본 월급이 이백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자, 그럼 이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백만 원, 여기 보이시죠? 자, 이백만 원이 매년 삼 점 오 퍼센트로 상승을 하죠. 그러다가 사 년 육 개월 만에 대리를 달았어요. 사 년 육 개월 대리 달 때는 십오 퍼센트의 기본급 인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삼 점 오 퍼센트 가다가 팔 년 차나 구 년 차 때 과장을 달았습니다. 과장 달 때 한 이십 퍼센트 임금이 올라가고요. 제가 이걸 얼추 계산해 보니까 제가 받았던 거랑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과장 때 한 삼백만 원대 초반 받았던 것 같은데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퇴직을 했는데 우리 동기들은 계속 다녀가지고 차장 진급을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월급을 한 사백팔십만 원 정도 받았다라는 거죠. 과거 일이긴 하지만. 자, 그 다음에 이십 년 차에 저년차 수석이 됩니다. 우리가 부장이라고 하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수석으로 바뀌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연차가 낮은 부장을 우리가 수석이라고 얘기합니다. 요때 한 삼십 퍼센트 임금이 상승을 해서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 임금이 된다고 합니다. 기본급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년 차쯤 되면은 이제 연차가 오래된 부장, 수석으로 승진하게 되는데 이때 또 한 삼십 퍼센트 상승해서 기본급만 한 천만 원 정도 되네요. 물론 요즘 최근에 이제 물가 상승을 감안했지만 거의 한 이십오 년 가까이 다니니까 기본급만 해도 천만 원이네요. 물론, 물론 이건 뭐 대기업 기준이고, 물론, 어, 사실은 여기에는 이제 세금이 이 마이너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좀 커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요렇게 해서 연봉 상한제는 일억 삼천이 한도고, 어, 기본급으로 받을 수 있는 임금은 월 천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자, 만약에 삼십삼 년 차 때 저희 동기가 이제 몇 년 안 남았죠? 이제 퇴직을 하게 된다면 마지막으로 받았던 보너스나 상여금 제외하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보너스 상여금 다 제외한 거예요. 기본급 월급의 한 달 평균 임금은, 어, 얼마가 되냐면 천팔십삼만 삼천 원 정도가 됩니다. 요것을 근속연수 삼십삼 년으로 곱한 게 바로 디비형 퇴직금이 되는 거죠. 금액은 얼마냐? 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그러니까 삼십삼 년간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이렇게 높은 임금을 받으면서 다녔던 대기업의 부장이 퇴직을 할 때 법정 퇴직금이 삼억 오천칠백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디씨형으로 해서 좀 더 수익을 잘 냈다면 물론 이거보다 커질 수는 있겠죠. 그러나 디씨형 같은 경우는 금액이 또 변동이 있기 때문에 디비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된다. 그런데 대부분 이 저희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복리후생으로 뭐 개인연금이나 또는 이런 저축 상품들을 가입을 하면 회사가 뭐 반을 내준다라고 하는 상품들이 있는데, 동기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상품들이 대부분 지금 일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동기들 같은 경우는 수년 내에 만약에 퇴직을 할 때 얼마를 갖고 나오게 되느냐, 뭐 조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한 오억 정도를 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퇴직연금은 일시금으로 찾을 수도 있겠지만 뭐 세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찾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러프하게 봤을 때 대기업을 정년까지 근무하고 중간에 퇴직금 정산 없이 이렇게 디비형으로 왔다 그랬을 때 한 오억 정도를 받아서 나가게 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대기업이니까 굉장히 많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육십 세에 은퇴한 저희 동기들이 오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어떻게 충분히 은퇴 후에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버틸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요것도 한번 파헤쳐 봤는데요. 노후 생활비 계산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생활비에서 교육비나 대출이자를 뺀 그 순생활비에 곱하기 이 정도는 해야만 아마도 여러분들이 노후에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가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냐? 우리 동기들한테 물어보니까 제가 이것도 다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래서 한 달에 한 순수하게 현재 화폐 가치로 오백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오백만 원이 없이는 사실은, 그죠? 가끔 또 골프를 치는 친구들도 많고, 어, 그러니까 오백이 없어서는 이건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자, 그러면 한번, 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어, 대부분 삼성그룹에서 직장생활 한 분들은 뭐 집이 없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집이 아파트 한 채는 다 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좀 우리가 노후 준비에 어떻게 사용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좀 불가능한 이유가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Aging in Place라는 게 새로운 노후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Aging Place. 이게 뭐냐면 내 집에서 늙어가기. 이게 가장 행복한 노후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택을 자산으로 현금화하는 유동화가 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아, 물론 아주 고가의 아파트가 아니라고 하면 주택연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좀 어렵죠. 그러면 오억을 들고 나간 우리 동기가 과연 한 달에 오백만 원씩 꽃감 빼먹듯이 그걸 빼먹으면서 과연 몇 년이나 버틸까? 요거를 제가 엑셀로 한번 계산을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억이라고 하는 노후 자금을 가장 안전한 예금으로 묶어놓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예금이 아니고서는 수익률이 더 높은 게 있긴 하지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안정적인 삼 퍼센트, 세후 수익률 삼 퍼센트 정도의 예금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일 년에 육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육천만 원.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있는데 인플레이션을 몇 퍼센트로 잡을까 고민을 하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삼 개월 연속 물가 상승률이 일 퍼센트대인 거 아시죠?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아이씨, 뭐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낮은데 왜 이렇게 물가는 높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가가 낮다는 뜻이 아니라 물가 상승률이 낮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 굉장히 그 인플레이션을 많이 겪긴 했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우리가 쓰는 생활비의 인플레이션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세에 퇴직한 우리 동기들이 국민연금을 받지는 못하죠. 국민연금을 아무리 빨리 받아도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이럴 때 받게 되거든요. 대부분은 육십오 세. 그렇다면 당장은 국민연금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데 그냥 편의상 국민연금에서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바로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데 그렇다면 오억을 가지고 퇴사한 필쌤의 동기들은 과연 몇 년 버틸 수 있을까? 생활비가 일 년에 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국민연금에서 나오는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빼고 나면 사천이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자, 첫 해를 한번 볼게요. 첫 해. 오억이 있죠. 자, 오억에서 이자가 삼 퍼센트 나오니까 첫 해에 오억이 나오죠. 그런데 필요한 돈은 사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자는 천오백만 원이 나오죠. 자, 그러면 천오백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돈은 어때요? 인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천이백만 원 마이너스 천오백인 금액은 오억에서 원금을 곶감 빼먹듯이 빼내야 되는 거죠. 얼마냐? 이천칠백입니다. 자, 이렇게 인출하고 나면 첫 해에 내가 써버리고 남은 돈은 사억 칠천삼백이 됩니다. 은퇴 이 년 차로 넘어가게 되면 사억 칠천삼백만 원인데 그 해에도 필요생활비가 있죠. 근데 그 해의 필요생활비는 사천이백만 원보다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른 사천이백육십삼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해에는 이자가 천사백십구만 원밖에 안 나오니까 추가 인출 금액은 좀 늘어서 이천팔백사십사만 원을 인출해야 되고, 인출하고 나면은 이제 남는 금액은 사억 사천사백오십육만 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부 이자와 일부 원금을 갉아먹으면서 생활을 쭉 해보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버틸 수 있냐? 육십 세에 진짜 은퇴를 한다고 봤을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십삼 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사 년 차 때부터는 돈이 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 육십 세에 은퇴했다 그러면 어찌어찌 하면은 칠십사 세까지는 버틸 수 있다. 칠십사 세까지. 자, 그런데 칠십사 세면 어떻습니까? 요즘 같으면 뭐 건강한 분들 같은 경우는 칠십사 세에 정말 예, 엄청나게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기업을 다녀서 내 집은 있고 그래도 최소한 오억 정도의 퇴직금을 받고 나온 사람조차도 칠십사 세가 되면은 노후 자금이 바닥난다. 아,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수익률 삼 퍼센트로 해갖고는 답이 없다. 그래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높여봤습니다. 이 오 퍼센트가 뭔지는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뭐 이 오 퍼센트가 뭐 예금은 아닐 것 같고요. 뭔가 좀 다른 투자를 해야 되겠죠. 뭐 약간 일부 주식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뭐 어떤 걸 하든지 위험자산에 약간 편입을 하더라도 오 퍼센트의 수익을 어찌어찌 만들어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칠십사 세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게 수익률을 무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높이면 몇 년을 더 버틸 수 있는지 똑같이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해에 오억이죠. 역시 이제 그 수익률이 오 퍼센트로 올라갔으니까 이천오백만 원의 수익이 나오고요. 그리고 생활비 사천이백만 원인데 추가로 인출하는 금액은 천칠백이 필요하고, 그럼 남으면 사억 팔천삼백이 되니까 요게 이 년 차로 넘어갔을 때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언제 마이너스가 나느냐? 와, 그러니까 십사 년 만에 마이너스 나던 것이 이제는 십육 년 만에 마이너스가 나니까 어찌어찌 하면 칠십육 세까지 버티게 된다. 근데 놀라운 게 말이죠. 무려 수익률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도 버티는 기간은 고작 이 년 늘어나는 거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아, 안 되겠네요. 수익률을 그냥 두 배로 한번 해봅시다. 뭐 어떻게 좀 위험자산을 세게 넣는다 하더라도 변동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세후 수익률 육 퍼센트, 그러면 예금, 음, 이자율의 거의 두 배입니다. 한번 이렇게 해보니까 십팔 년 정도 버티네요. 아, 칠십팔 세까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수익률 육 퍼센트가 되면, 어, 아까 그냥 예금했을 때보다 사 년 증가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금의 삼 퍼센트 안정적인 이자를 버리고 그거보다 두 배의 수익률을 쫓아서 퇴직금을 운영을 했는데도 사 년밖에 안 늘어난다. 와, 이거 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높이려면은요, 굉장히 머리 아프고 에너지도 많이 쓰고 어쩌면 스트레스를 좀 받아야 되는데, 그래봐야 고작 그것도 내내 십 년 넘게 내내 육 퍼센트 수익을 내도 결국은 사 년밖에 증가가 안 된다. 아, 이건 답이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수십 퍼센트의 확실한 수익이 난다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수익률을 높이는 게임도 뭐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예, 갑자기 은퇴하는 게 아니라 저속 은퇴를 한다면 어떨까? 제가 말씀드리는 저속 은퇴는 semi retirement를 얘기하는 거고요. 어찌 보면은 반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그림에서 이렇게 급격하게 꺾어져서 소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일부 몇 년은 좀 낮은 소득으로 또 몇 년은 조금 더 낮은 소득으로 이렇게 몇 년만 우리가 더 조금 더 꼬리가 길어질 수 있다면, 그러니까 많이 안 바라거든요. 소득을 대기업 같은 경우는 뭐 월급이 거의 세전으로 천만 원 가까이 받았던 분이 뭐 갑자기 육백, 칠백 받으면서 육십 세 이후에 근무한다라는 곳이 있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런 곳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정말 정말 적은 돈이라고 하더라도 저속 은퇴가 가능하다면 어떨까? Slow retirement입니다. 이 slow retirement가 가능하다면 어떨까? Second life, second job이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 second life, second job. 이게 여러분들 만약에 가능하다면 어, 아무리 저소득이라도 사회 참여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semi retirement를 한다면은 과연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유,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면요, 어찌 보면은 최저시급도 안 되는 거예요. 어, 최저시급도. 그런데 어쨌든 내가 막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내가 좀 슬로우 워킹을 하면서 어, 백오십만 원 정도를 만약에 번다면, 자, 제가 한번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익률은 굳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안 가고 그냥 삼 퍼센트로 두고요. 원래 십사 년 걸린다고 했는데 내가 매달 백오십만 원을 벌어들일 수 있다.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천팔백이 나온다 그러면은 백오십이 나온다 그러면 나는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만 벌면 되잖아요. 이천사백만 원만. 자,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보니까 자, 몇 년 걸리냐? 이십육 년 버틸 수가 있네요. 와. 그러니까 여러분, 백오십만 원만 그냥 한 달에 벌면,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이라는 게 막 하드 워킹을 해서 백오십만 원 벌면은 그거 힘들어서 못 하는 거고, 그냥 뭐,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정말 풀타임 잡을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내가 어딘가에서 뭔가 사회활동을 참여하면서 많은 소득은 아니지만 백오십만 원만 번다면 오억을 가지고 무려 이십육 년을 버틸 수 있다. 팔십육 세까지 버틴다. 몇 년이 늘어나냐면 여러분, 아까 그 수익률 삼 퍼센트 올렸더니 사 년 증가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백오십만 원 정도만 제가 저속 은퇴를 실행했을 뿐인데 팔십육 세로 십이 년이 증가한다. 여러분, 제가 물론 굉장히 단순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겠지만 분명한 거는, 분명한 거는 수익률 올리는 게임으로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저속 은퇴야말로 우리가 정말 앞으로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선택이 아닌 필수 과목이 됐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대기업을 기준으로 오억 정도 은퇴 자금을 가지고 나가서 오백만 원 생활비를 쓰는 사람이면은 상당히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건데도 이런 정도라면 조금 더 소득이 낮거나 어떻게 보면은 퇴직금이 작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상당히 더 심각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던진 화두, 바로 slow retirement, 저속 은퇴는 갑자기 완벽한 은퇴를 하는 것이 아니라 second life, second job을 준비하셔서 은퇴 시기를 조금씩 뒤로 미루는 여러분들이 돼야만 여러분들의 노후자금 고갈을 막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요 내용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것은 저속 은퇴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